안녕하세요, 미니이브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제 미사사에서 택배가 왔거든요. 제가 이거 처음 촬영하는 건데 제가 미사사에서 이제 세 번째 구입이에요. 제가 원래 첫 번째는 왜 못 올렸냐면 그때가 조금 있었는데 그때는 별로 안 시켜가지고 까먹고 안 찍었어요, 그냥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찍긴 찍었는데 그게 다른 영상인 줄 알고 삭제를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못 올렸고요. 이번 세 번째는 한번 지금 꼭 올리려고 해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이거 너무 궁금해서 뗐다가 다시 이제 테이프를 붙인 거예요. 일단 이거 크기는 한 번, 두 번. 제 손이 작거든요. 두 개, 이렇게 제 손이 두 개 들어갈 정도로 나왔거든요. 네, 이렇게. <clears throat> 제가 덤을 조금 기대를 <laughs> 했어요, 솔직히. 일단은 이렇게 전체 샷 이렇게 였고요. <clears throat> 일단은 덤은 나중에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왔는데 제가 별로 완전 <clears throat> 아이고. 지금 제가 너무 이렇게 텅텅 비었습니다. 제가 완전 소소해가지고 찍을까 말까 고민을 했었는데 그냥 찍으려고요. 어떻게 이렇게 <clears throat> 일단은 뽁뽁이에 이렇게 싸져 있거든요. 일단은 액상 실리콘 이거를 제가 샀어요. 파란색이네. 나 빨강색 원했는데 파란색이네요. 어쩔 수 없고 일단은 <clears throat> 크기가 진짜 되게 큰 줄 알았는데 그렇게 크진 않네요. 이게 용량이 300이고요. 한번 열어볼게요. 이건 안 되겠. 이건 30이네? <clears throat> 완전 적다. 이게 한 2만 얼마 주고 샀거든요. 이거 샀고요. <clears throat> 이것도 거의 레진이죠? 레진 샀고요. 이것도 레진이에요. 제가 레진 두 개만 샀어요. <clears throat> 이거 중짜리거든요. 제가 원래 레진이 있는데 중짜리 그게 거의 다 떨어져가지고 새로 하나 샀어요. 제가 이번에는 이제 숟가락도 같이 있네요. 이렇게 숟가락 있고 플라스틱 숟가락 있고 이렇게 두 개가 왔네요. <clears throat> 주제와 경화제 이렇게 두 개 왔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덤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덤을 살짝 많이 기대를 했거든요. <clears throat> 일단 레진 전용 클리너 중형 두이메이거든요. 이거 제가 안 시켰고요. 이거는 <clears throat> 이거 그거인 것 같아요. 덤이고요. <clears throat> 이거 덤 6개가 왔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게 제가 솔직히 제가 덤을 이제 전 쟁반을 원했거든요. 쟁반? 아, 근데 그릇만 왔네. 조금 이거 몰드 떠야겠다. 이거는 제가 첫 번째로 미사사에서 구입을 할 때 이거 주셨던 건데 검정색이랑 두 개 주셨거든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제가 그릇이 많이 이거까지 합하면 7개예요. 이 그릇이. <laughs> 진짜. 이거는 처음 받아보고요. 이것도 있구나. 이것도 있는데. 이거랑 이거 3개는 제가 없어요, 지금. 없는 거 와서 다행. 아, 쟁반 있으면 제가 쟁반 이거 몰드 뜨려고 했는데, 쟁반. 아, 아쉬워요. 일단은 이거는, 맞다. 여기 있구나. 이런 거는 가위로 일단 자르겠습니다. 이번 미사사 후기는 제가 진짜 소소해가지고 찍을까 안 찍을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. 근데 찍길 잘한 것 같아요. 이게 끝이에요. 끝이 진짜 소소하죠. 이거 그리고 이건 작은 그릇 접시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달 모양. 이거 모르겠고 일단 이렇게 왔고요. 네, 오늘 미사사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파란색이네. 여기 설명서 이렇게 다 나와 있고요. 이 몰드 뜨는 거는 제가 영상 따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레진이래. 미사사 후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새로운 모습으로 찾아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